60년 동안 농약 사업을 하고 있는 부농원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정운이라고 합니다. 제가 2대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웬만해서는 해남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죠. 겨수이 나면 그걸 다 떼줘야 되기 때문에 작업이 굉장히 번거롭고 그것 때문에 품질이 떨어지죠. 네, 그러한 단점이 보완됐기 때문에 저희가 믿고 팔 수 있었어요. 일단 이 황금 스타 배추는 다른 배추에 비해서 채가 길어요. 키가 좀 높고 또 모양도 이쁘고 또 장점이라 할 수 있는 게 엽수가 많아요. 그래서 특히 절임 배추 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어요. 김치 올해는 황금스타 배추를 했어요. 지금도 묵은지로 먹고 있는데 굉장히 아삭하고 좋습니다.
해남군 마산면에 샘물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박혜정입니다. 직접 재배를 해서 제가 직접 절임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절임 배추로는 따봉이에요. 지금까지 한 15년 남짓이 절임을 했어요. 황금스타를 부농원의 사장님께서 올해 추천을 하더라고요. 3,000평 정도를 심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택배가 나갔는데 대체로 호응이 좋아요. 올해는 배추가 맛있다는 호응이 많고 또 이게 줄기가 얇아서 먹는 사람이 참 좋아요. 얇으면서도 고소하고 단맛도 있고 먹어보니까 고소하고 맛있고 이파리도 이렇게 두껍지도 않고 얇으면서도 손님들도 다 대체로 좋아해요. 이 주변에 계신 분들은 다른 품종을 했거든요. 비교를 하니까 우리 배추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절임 배추 하기에는 뭐가 좋냐면은 두꺼우면 얼른 절여지지가 않아요. 일단은 시간이 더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입자가 얇기 때문에 잘 절여져요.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압축된다고 봐야죠. 예, 이런 뭐 물름병이나 썩은 병이나 뭐 일단 그런 게 없어요. 일하는 그 절임 업자로서는 버리는 거 없이 알뜰하게 이렇게 절임을 해서 좋다고 제가 말을 한 거예요. 일단은 반응이 올해 배추는 달고 너무 맛있어요. 그러면서 속에 또 들어오고 싼 배추로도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최경식입니다.
주로 절임 배추 하는데 그 배추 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 황금스타 배추입니다. 한 5년 됐습니다. 부농원에서 배추가 좋다 해가지고 실은 이제 처음에 재배를 했는데 재배하다 보니까 엄청 노랗고 맛있고 그래서 그 배추를 선정해 갖고 한 5년 동안 지금까지 짓고 있습니다. 그 배추가 싼 배추라도 엄청 맛있고 그래서 딴 배추는 안 하고 황금 배추 농사만 지금 계속 짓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 배추별로 틀리겠지만 그래도 딴 배추에 무난하니까 지금까지 짓고 있어요. 실제 다고 맛있고 속도 자르면 노래갖고 엄청 호응이 좋아요. 싼 배추가. 예, 내년에도 황금스타 해야죠. 황금스타 좋아요.